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는 것이 왜 그토록 중요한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선택과 도전에 직면하며 살아갑니다. 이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분주하게 하고 때로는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먼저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서 가장 첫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5. 이 말씀은 단지 우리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존재와 목적을 정의합니다. 하나님을 모든 일에 최우선으로 두는 이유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삶의 근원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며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근원이십니다. 창세기 1장 1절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은 모든 것의 시작이십니다. 우리의 삶이 그분으로부터 시작되었고 그분 없이 우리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숨쉬는 공기, 우리가 의지하는 모든 것, 심지어 우리의 꿈과 계획조차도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옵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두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힘으로만 모든 것을 하려다 결국 지치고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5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이 말씀이야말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뿌리내려야 하는 이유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우선으로 두는 삶은 평강과 올바른 길을 보장합니다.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면 우리는 삶의 혼란 가운데서도 평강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의 마음을 흔들고 불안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게 만듭니다. 하지만 마태복음 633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구절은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길 때 그분이 우리의 필요를 책임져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실 때 그분의 지혜와 인도하심은 우리의 길을 평탄하게 하십니다. 잠언 36에서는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을 먼저 찾을 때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한계를 넘어 하나님의 지혜로 모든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혼란 대신 평안을, 두려움 대신 확신을 얻습니다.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둘 때 우리의 삶은 영원한 열매를 맺습니다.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는 삶은 영원한 가치를 가진 열매를 맺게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성공과 명예는 일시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진 일들은 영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단순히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Вот, например, участочек, да, можно потом дальше еще посмотрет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가 됩니다.
Тоже
바울은 고린도전서 1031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가 모든 일을 하나님께 드리면 그분은 우리의 삶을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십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헌신조차 사용하셔서 세상에 큰 변화를 가져오십니다. 성경 속 다니엘의 삶이 그 좋은 예입니다. 다니엘은 포로로 잡혀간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었고 그의 믿음은 그를 사자굴에서도 지키셨습니다. 그의 삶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었고 결국 주변 나라들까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결론과 적용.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는 삶을 살아갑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아니라면 우리는 올바른 길을 찾기 어렵습니다. 오늘부터 모든 일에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는 삶을 살기로 결단합시다. 아침마다 하나님께 하루를 맡기고 우리의 계획과 고민을 그분께 내려놓으십시오. 하루를 시작하며 기도로 하나님께 맡기고 결정할 때마다 그분께 지혜를 구하며 받은 은혜에 감사함으로 우리의 삶이 점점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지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치 않으십니다. 그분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두고 순종할 때 우리는 진정한 평강과 풍성한 열매를 얻게 될 것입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잠언 163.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창조주시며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무엇보다 주님을 최우선으로 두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때로는 이 세상의 분주함과 걱정 속에서 우리의 시선이 주님에게서 멀어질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시고 다시 주님께 돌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것도 의미가 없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선택과 행동 속에서 주님이 중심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잠언 3장 6절의 말씀처럼 범사에 주님을 인정하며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주님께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계획을 주님께 맡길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소서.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지혜와 인도하심을 신뢰하게 하시고 삶 속에서 주님께 순종하는 기쁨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 하게 하시고 영원히 변치 않는 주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하소서. 다니엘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최우선으로 섬기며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강하게 역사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최우선으로 삼을 때 주님의 평강과 축복이 우리의 삶을 가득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주님의 말씀과 성령의 도우심으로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주님의 길을 따라갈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며 모든 일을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